자, 고삼 자이스토리 수원 오십삼 번 한번 볼게요. 자, 내접원의 반지름과 외접원의 반지름 뭐 이런 게 나온다. 자, 그 말은 넓이를 써먹어라 이런 말이겠죠. 자, 외접원의 반지름을 대문자 R이라고 하고 내접원의 반지름 R이라고 했을 때 구해서 빼래. 자, 넓이를 써먹는데 삼각형의 둘레를 다 알 때는 넓이 공식 중에 넓이 공식 중에 뭐를 쓸 거야? 헤론의 정리가 제일 쉽다 했죠. 루트 S 소문자 S, S A, S B, S C. A, B, C는 한 변의 길이고 소문자 S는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다. 자, 그럼 얘가 지금 십오니까 우리는 넓이 얘는 S가 십, 이분의 십오야. 이분의 십오에다가 이분의 십오에서 육을 빼면 이분의 삼, 이분의 십오에서 사를 빼면 이분의 칠, 이분의 십오에서 오를 빼면 이분의 오. 자, 얘는 루트 밖을 니가 이가 돼서 나가고 니도 이가 돼서 나가고, 그 다음 얘는 오 곱하기 삼이니까 얘가 또 오가 돼서 나가고 얘는 삼이 돼서 나가고 루트 칠만 못 나갔네. 그래서 넓이가 사분의 십오 루트 칠이 되겠다. 자, 그럼 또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넓이 구하는 공식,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야, 이런 거 안 외우고 있어서 못 풀면 진짜 반성해야 돼. 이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내접원의 반지름 공식이고, 아니 무수히 많이 시험에도 많이 나왔었고 다른 모든 단원에서도 많이 적용이 됐어요. 자, 그럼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오, 오, 구, 십오. 이게 아까 구한 넓이랑 방법은 달라도 넓이는 같아야지. 이게 얼마여야 돼? 사분의 십오 루트 칠이어야 되니까 내접원의 반지름 R은 십오 루트 칠 곱하기 십오분의 이라서 얼마? 이분의 루트 칠이 나왔다. 내접원의 반지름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또 사, 우리 외접원의 반지름 어떻게 구하니? 자, 넓이 S는 이분의 일에 에이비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A고요. 이게 얼마? 이게 어차피 넓이는 똑같이 사분의 십오 루트 칠이어야 돼. 근데 자, 사인 A는 우리 사인 A분의 A는 사인 A분의 A가 지금 마주보는 변이 사니까 이게 이알이고요. 그래서 사인 A는 이알분의 사다 바꿀 수 있잖아. 얘는 이알분의 사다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결국 자, 계산을 하면요. 얘, 얘, 얘 없어지고 R분의 삼십이 사분의 십오 루트 칠인 거니까 결국 R은 십오 루트 칠분의 사 곱하기 삼십이 되겠네. 그래서 얼마? 루트 칠분의 팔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래서 루트 칠분의 팔이 됐고 얘는 유리화하면 칠분의 팔 루트 칠이고 그래서 칠분의 팔 루트 칠에서 뭐 빼면 돼? 이분의 루트 칠을 빼면 되니까 자, 얘도 표시해 놓자. 대문자는 구해줬고 그럼 얘는 결국 십사분의 십육 루트 칠에다가 마이너스 칠 루트 칠이라서 십사분의 구 루트 칠. 답은 이 번이 되겠네.